여보, 나 다음 달 용돈 십만 원만 미리 땡겨서 받으면 안 될까? 용돈이 다 떨어졌다.
아직 십오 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용돈을 다 썼어? 알겠어. 어쩔 수 없지. 십만 원 지금 계좌로 보낼게.
고마워. 다음 달 용돈에서 십만 원 빼고 줘.
됐어. 용돈 사십만 원이 적긴 적지? 그래도 아껴서 잘 써보자. 지금은 돈 모아야 하는 시기라 어쩔 수 없고 내년에 집 사서 이사 가면 그때 용돈 올려줄게.
알겠어. 사실 내가 돈 쓸 일이 많이 있는 건 아니라서 용돈이 크게 모자라진 않는데 어제 내 동생이 갑자기 이십만 원만 빌려달라 해서.
아가씨가? 지난달에도 당신한테 십만 원 받아가지 않았어?
그러게, 요즘 맨날 데이트한다고 그러더니 용돈이 많이 부족한가 본데.
시부모님한테도 용돈 받는 게 있을 텐데 당신한테까지 매번 이러는 건 좀 심하지 않아?
어차피 얼마 안 있으면 결혼할 거라 했으니까 조금만 참아야지. 지금 엄마고 아빠고 간에 전부 걔 하나 빨리 시집 보내려고 다들 밀어주는 중이야.
어휴, 다들 아가씨 때문에 고생들이 많으시네.
걔도 나이가 서른 넘었는데 언제까지 부모님 등골 뽑아먹으며 살지 모르겠다. 빨리 시집 보내야 부모님도 이제 편해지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 요즘같이 먹고 살기도 힘든 시기에 어떻게 아가씨는 태평하게 십 년째 놀고 먹고 있는지.
엄마 아빠가 잘못했지 뭐. 옛날에 내 동생이 알바하다가 조금 힘들다고 하면 그만두라 했거든. 고생하면서 푼돈 벌지 말고 용돈 줄 테니까 그냥 집에서 쉬라고. 그러니까 애가 이 모양이 된 거야.
아가씨 결혼하면 잘 살 수 있을까? 남자친구는 뭐 하는 사람이래?
나도 자세히 들은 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그냥 회사 다니는 사람이래.
아가씨는 결혼하고 나서도 맞벌이 안 할 거잖아? 직장인 월급으로 혼자 벌어서 둘이 먹고 살 수 있을까?
글쎄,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신 있으니까 데려간다고 하는 거겠지?
진짜 대책이 안 선다. 나는 남자들이 여자 얼굴만 보고 반해서 결혼하는 거 문제라고 생각해. 결혼은 현실인데.
너무 안 좋게 생각하진 말자고. 어차피 우리는 응원만 해주는 거고. 결혼하면 두 사람이 책임감 갖고 알아서 잘 살겠지.
그랬으면 좋겠네. 아무튼 방금 당신 통장에 이십만 원 넣었어. 동생한테 또 뺏기지 말고 아껴서 써.
고마워. 십만 원이면 되는데.
남편과 육 년 전에 결혼하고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두 번 연장했던 전세 계약이 내년 봄에 만료가 되고 저희는 지금까지 모아놨던 돈으로 집을 장만할 예정이에요. 신혼 때는 저와 남편이 똑같이 용돈 삼십만 원씩 쓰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남자는 여자보다 밖에서 돈 쓸 일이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십만 원 올려서 사십만 원을 주고 있고 생활비도 정말 절약하면서 살았습니다. 덕분에 매달 사백만 원이 넘는 돈을 저축할 수 있었고 이제는 내 집 마련도 꿈이 아니다 싶었어요. 남편에게는 올해로 서른한 살 여동생이 있었는데 대학 졸업하고 지금까지 취직도 안 하고 시부모님이 주는 용돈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볼 때마다 제 속이 답답하고 대체 언제 정신 차리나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저희 신우는 키도 백칠십이 넘고 얼굴도 화장하면 예쁜 편이라 남자들한테 인기는 항상 많았어요. 이번에 드디어 시집갈 남자를 만났다고 해서 저도 남편도 기대를 잔뜩 하고 있었습니다.
아정엄마, 나 급전 좀 빌려줄 수 있을까?
자기 돈 필요해? 전화 한 통으로 최대 칠십칠만 원 받을 수 있는 정보 있는데 알려줄까?
그게 뭔데?
집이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놔두면 칠십칠만 원까지 손해야. 인터넷 가전 렌탈 국내 가입자 수 일 위 대리점 아정당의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는 삼십만 원? 전부 다 하면 최대 칠십칠만 원을 설치 당일 받을 수 있어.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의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지.
정말 그런 게 있어? 어머, 여기 알뜰폰까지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잖아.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해봐. 이 영상을 보시고 십칠만 아정당 유튜브 채널 구독만 해도 백만 원 상당의 최신형 휴대폰 증정 이벤트 진행 중이니 꼭 구독하시고 경품을 노려보세요.
내일 저녁에 우리 같이 저녁 먹을까? 선영이 남자친구도 온다고 해서 식당 예약하려고.
네, 좋아요, 어머님. 저희 퇴근하는 대로 남편이랑 같이 갈게요.
그래, 식당 예약하면 위치 찍어서 보내줄게. 근데 너희들은 내년에 전세 계약 끝나면 이사할 거라면서? 이사 갈 준비는 잘 되고 있는 거야?
네, 은행에서 대출은 좀 받아야 할 것 같지만 그래도 이번에야말로 진짜 내 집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희들이 지난 오 년 동안 돈 많이 모아놨나 보네. 그나마 너희라도 정신 차리고 사니까 다행이다. 내가 진짜 우리 선영이 생각만 하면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난다니까. 선영이가 너를 반만 닮았어도 걱정이 없겠는데.
에이, 또 왜 그러세요? 아가씨도 시집가면 열심히 잘 살겠죠.
걔가 그럴 애였으면 진작 정신 차렸지. 어떤 얼빠진 놈이 데려간다고 할 때 빨리 치워버려야 해.
얼빠진 놈이라뇨. 그래도 좋은 회사 다니는 사람이라면서요. 아가씨는 결혼하고 나서도 집에서 살림하면서 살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얼빠진 놈이지. 내가 듣기로는 집안도 좀 괜찮은 것 같던데. 그런 놈이 왜 우리 딸이랑 결혼을 한다는 건지 이해를 못하겠다니까.
아가씨 예쁘잖아요. 요즘 사람들 하는 말이 여자는 얼굴만 예뻐도 의사 판검사 되는 것보다 낫대요. 예쁘니까 좋은 남자 만나는 거죠.
그런가? 걔가 나를 닮아서 한 인물하지. 그런데 나는 왜 시집을 이런 집안으로 와서 평생 고생만 하면서 사나 몰라.
아버님 가정적이시고 좋은 분이잖아요. 항상 두 분 화목하신 모습이 보기 좋은데요?
그런 것도 하루 이틀이지. 맨날 돈 때문에 고생하며 사는 것도 지긋지긋해. 나는 환갑이 넘었는데 매일 아침 일하러 다니고 새파랗게 젊은 딸은 용돈이나 달라고 하니까 속이 터져 미치겠다. 저거라도 빨리 치워야 내 속이 후련할 것 같아.
어머님이 아가씨한테 쌓인 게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좋은 곳에 시집가니까 다행이죠. 아무튼 어머님, 제가 내일 저녁에 퇴근하고 출발하면서 다시 연락드릴게요.
그래, 알겠다.
시누이의 결혼할 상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 같았습니다. 두 사람 나이 차이는 네 살이고 대기업은 아니지만 괜찮은 회사를 다니고 있었어요. 게다가 저희 시댁에 비해서 그 남자의 집안이 훨씬 잘 사는 집안이었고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면서 신혼집을 그쪽에서 해주겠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아파트 값이 수억을 넘어가는데 저희는 결혼하고 지금까지 몇 년 동안 뼈 빠지게 돈 모아도 손에 잡힐 듯 말 듯 쉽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신우는 결혼하자마자 그쪽에서 집을 사준다고 하니 솔직히 부럽기도 하고 배가 아프기도 한 게 사실이었습니다.
큰일이다, 큰일이야. 너희들 여윳돈 남는 것 좀 있니?
네? 돈이요? 저희도 여윳돈은 얼마 없는데 무슨 일이세요?
아니, 내가 방금 우리 딸 시집갈 집에서 전화를 받았는데 그쪽에서 신혼집을 해오기로 했잖니?
네, 아파트 해주신다면서요? 진짜 좋겠다. 집만 있어도 걱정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집이 문제야. 방금 전화 와서 뭐라고 하는 줄 아니? 혼수 맞춰오는 걸로는 좀 부족하고 집 사는데 최소 일억 정도는 보태라더라.
집값에 일억을 보태라고요? 저희 쪽에서요?
그래, 전부 그쪽에서 하면 우리 딸도 얹혀 사는 느낌 아니겠냐고 하면서 차라리 우리 보고 일억 보태고 두 사람 공동 명의로 하자더라.
그래서 그렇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아니, 그럼 거기서 어떻게 돈이 없다고 해? 우리가 돈 없다고 하면 결혼도 없던 일로 하자고 할 게 뻔한데. 망신도 그런 망신이 어디 있니?
저한테 여윳돈 있냐고 물어보신 이유가 그거였군요. 일억이 저희가 어디 있어요? 내년에 이사 가기에도 빠듯한데.
그러니까 나도 염치가 있지. 너희한테 일억을 달라고 하는 건 아니야. 보탤 수 있는 만큼만 성의 표시라도 해라. 오천 정도는 너도 해줄 수 있잖아.
오천이요? 어머님, 저희가 그런 큰 돈이 어디 있어요?
내년에 집 살 거라면서 그냥 눈 딱 감고 이 년만 더 전세 살아라. 우리도 이번 기회에 시집 보내야 할 거 아니냐.
아니요, 어머님, 저희 그럴 돈 없어요. 제가 신우 때문에 그런 피해 감수해야 할 이유 없습니다.
아니, 너만 잘 살면 그만이냐? 어떻게 그렇게 이기적인 생각을 할 수가 있어? 한 식구들끼리.
어머니 잘 들으세요. 저희 결혼할 때 양가 부모님 도움 하나도 안 받았던 거 기억하시죠? 어머님, 아버님, 지인분들 축의금까지 전부 어머님한테 돌려드렸잖아요. 살면서 이런 일 당하지 않으려고 계산 확실하게 한 거예요. 앞으로도 제가 어머님한테 도와달라는 소리 안 할 테니까 어머님도 저한테 돈 이야기는 하지 말아주세요.
얘가 매정한 소리 하는 것 좀 봐. 식구들끼리 어떻게 그렇게 계산적으로 살 수가 있니?
제가 도움 안 받겠다 말씀드리고 축의금 돌려드렸을 때는 좋아하셨잖아요. 우리 집안에 똑 부러진 며느리가 들어왔다면서 좋아하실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매정하다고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아가씨 시집 갈 때 축의금 넉넉하게 할 테니까 그 이상 다른 말씀은 말아주세요. 저희 부부 결혼할 때 시댁 도움을 일절 받지 않았습니다. 시부모님에게 제가 바라는 건 아무것도 없고 시댁 재산도 일절 탐낸 적 없어요. 제 인생은 제가 알아서 노력하며 살아갈 테니 시부모님은 당신들 노후만 신경 쓰며 사시길 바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큰 돈을 달라고 하시니 당혹스러웠네요. 조금 매정하게 끊어낸 것 같지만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이렇게 하는 게 답이라 생각해요. 앞으로도 다신 저희한테 돈 이야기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가족들끼리 돈거래해서 좋을 일 없잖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